안녕하십니까, 주식프로입니다. 말씀드릴 종목 나노신소재입니다. 오늘 십팔 퍼센트 이상 올랐는데, 나노신소재는 뭐 아시다시피 씨엔티 그리고 탄소섬유 관련된 기반의 전도성 첨가제를 만들어서 배터리 제조사에 공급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이 씨엔티라는 건 전기 전도성이 굉장히 강해서 그 전도성 첨가제, 다른 전도성 첨가제의 양을 줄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더 많은 활성 물질을 배터리에 탑재할 수 있어서 고용량을 생산할 수가 있는데, 이게 기술력이 굉장히 중요한, 어, 필요한 분야이고요. 나노신소재가 여기서 이제 그 이런 이유 때문에 이제 올라가는데, 아무래도 오늘 오른 이유는 이차전지가 뭐 엘엔에프를 비롯해서, 어, 다시 한번 또 상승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엠에스시아이에도 편입된다는 것 때문에 좀 다시 관심을 오늘 받았습니다. 오늘의 장 특징은, 어, 새로운 테마가 부각되기보다는 예전의 테마들 좀 돌려서 순환매하는 경향을 많이 보였는데, 그러면서 이차전지 관련된 업체들 주가가 좋았습니다. 여기에서 나노신소재를 좀 간단히 말씀드리면, 작년 칠월이죠. 작년 칠월 살펴보겠습니다. 작년 칠월 이때 역사적 고점을 돌파를 했고, 그리고 오늘 다시 그 고점을 돌파를 하기 위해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최고점인 오만 이천이백 원에서 거의 뭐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월봉상, 월봉으로 한번 봅시다. 월봉으로 쌍봉, 쌍바닥 딱 만들고 이평선 발산을 하고 있죠. 뭐 이렇게 되면 이 정도 월봉 각도면 뭐 한 오만 오천 원 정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. 오늘 또 대주전자재료 같은 회사가 배터리 성능 향상을 위해서 첨가제를 뭐 하는 게 엘지화학에 납품을 한다, 공급 계약을 한다, 뭐 이런 것 때문에 또 대주전자도 올랐는데, 그리고 엘지화학에서 또 직접 투자도 한다고 하니까요. 근데 나노신소재까지 그 영향이 미친 것 같고, 그래서 현재 보면 그 전고점 자리는 한 사만 오천 원 정도를 손절선 라인으로 잡고, 여기께 지금 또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요. 사만 오천 원 정도는 손절선으로 잡고 있으면 뭐 큰 하방 리스크보다는 상방으로 거의 열려 있다. 전고점 돌파를 위해서 뭐 이런 식이기 때문에, 어, 요 나노신소재도 한번 계속 눈여겨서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